자, 다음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경로함수에 해당되는 것, 모두 고른 것은 우리 열역학에서 공부할 때 보면 지금 일과 열, 이 다 경로함수라고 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기역이 1번이 바로 됩니다. 일하고 열하고 다. 자, 그래서 우리 이거 봤죠, 그죠? 열역학 책에서. 자, 경로함수입니다. 그래서 경로함수 또는 도정함수라고 이야기하고, 자, 처음 상태하고 나중 상태를 변할 때 경로에 따라서 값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얘가 1번에서 2번으로 가는데 ED A 경로, B 경로, C 경로 따라서 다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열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요거, 여기 일도 그렇고, 열도 그렇고. 자, 그래서 얘를 불완전 미분양으로 해서 델타로 표시합니다. 델타. 여기는요. 여기는 이제 D, DU, DH, DS로 표현했는데 얘는 델타 U, 델타 Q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거는 불완전 미분양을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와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우리 상태함수 또는 점함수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상태에만 의존합니다. 그러니까 경로하고는 관계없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러한 것들이 요거 DU, DH 완전 미분양이라고 으로 표시를 하고, 자, 내부 에너지, 그 내부 에너지 엔탈피, 내부 에너지 엔탈피, 엔트로피, 온도, 압력 등 이런 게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 중요하다, 그죠? 예, 또 경로함수에 해당되는 거, 상태함수에 해당되는 거, 이게 또 많이 나옵니다. 이게 또. 자, 이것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